안녕하세요, 백구형입니다. 오늘은 제가 평소 하던 점핑 삼 종 운동의 순한맛 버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생각해서 평소 하던 점핑 삼 종에서 점프를 다 빼면 순한맛이 됩니다. 네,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처음에 knee kick, 사이드 knee kick, 크로스 knee kick, 네, 똑같이 스무 개, 크로스 knee kick 스무 개 하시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스쿼트 점프에서 점프를 빼고 knee kick을 넣겠습니다. 스쿼트 한 다음에 knee kick, 스쿼트, knee kick, 스쿼트, knee kick 스무 개 하시면 됩니다. 스쿼트, knee kick, 스쿼트, knee kick. 그리고 front kick, 똑같이 front kick 하나, 둘, 셋, 넷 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와이드 스쿼트 점핑, 점핑 와이드 스쿼트, 점핑 와이드 스쿼트, 점핑 와이드 스쿼트에서 점프는 빼고 그냥 와이드 스쿼트, 다리를 어깨 두 배 넓이만큼 벌려주시고 엄지를 밖으로, 엄지를 밖으로, 그리고 앉아주세요. 그리고 올라오면서 hip up thrust를 하듯이 힙을 쪼아주세요. 하나, 둘, 셋, 이렇게 스무 개 하시면 됩니다. 다음에 마찬가지로 사이드, 사이드 킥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스무 개 하시면 됩니다. 마지막에 점핑 런지, 점핑 런지를 점프 빼고 그냥 런지만 하나, 둘, 하나. 자, 옆으로 하나, 둘, 하나, 둘. 마찬가지로 스무 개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 동작들을 오 세트에서 십 세트 정도로, 네, 운동 강도가 약하기 때문에 십 세트 정도 해도 충분히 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